자, 파이팅 갑시다. 뻔빠람뻔 뻔판에는 갑옷을 먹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꼬라파동입니다. 짜파게티 동물특공대 한번 해볼까요? 이거 7동물이 가능하긴 하거든? 동물특공대가 공격력이랑 주문력이랑 올려주는 건데 환호까지 있고 다른 게 다 맛없어가지고 한번 동물특공대로 이번 판 가보겠습니다. 오, 뭐야? 어씨, 겁나 깜찍하네. 아, 이게 그 fame이라고 명성 중첩이 효과가 보이는 것 같아요. 나머지 다 팔아서 이자 봐버려! 개인적으로는 좀 리븐? 이렇게 아까 막타 쳤죠? 그러면은 보시면은 그 명성 중첩이 쌓여가지고 강해지는 게 아까 보였죠? 아마 가장 좋은 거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한 3-2에 리븐 증강체 나와가지고 리븐을 좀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 리븐이나 아니면은 미스포춘? 나름 그래도 하나씩 막타 쏠쏠하게 하는 중. 내가 봤을 때 이번 시즌은 태불망이 필수가 아닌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잘못했어 게임을. 태불망을 굳이 안 가져가도 돼요 이거는. 자, 이제부터 강하게 가볼게요. 아까 말했다시피 스택을 쌓아야 되니까. 조이가 또 나쁘지 않거든요. 마나통이 25야. 이게 괜찮은 게 조이가 약간 독딜이거든요. 예전에 카시오페아 생각하면 돼가지고 이런 수면방울 뽕 날려가지고 딜을 좀 야무지게 줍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조금 스택 쌓기가 나름 편할 거예요. 하나 쌓았어, 하나 쌓았어. 이렇게 방금 보시면은 재롱둥인가? 그걸로 인해 이제 딸피가 되면은 이동하면서 피를 채웁니다. 좋은 건가? 자, 이러면은 와, 벌써 람머스 이성은 뭐야? 자, 조이가 딸피가 되면은 옆으로 도망가네요. 너무 안정적인 곳으로 아예 도망가진 않네. 이러면은 굳이 앞배치를 하면 안 되겠구만. <clears throat> 약간 뒤에 배치해가지고 도망가는 게 쏠쏠하긴 한데 앞배치는 크게 의미가 <clears throat>
We are surrounded by
거의 블루 주면은 확실히 궁은 잘 쓸 듯. 블루가 마나 10 채워주는 걸로 바뀌긴 했는데 처치관여 하면은 마나 많이 차거든요.
그리고 레벨업 한번 해서 마스코트까지. 마스코트를 받으면은 나서스나 유미가 죽으면 이제 오른쪽으로 응원을 하러 갑니다. 응원하러 가가지고 아군의 체젠을 도와줘요. 그래서 나름 괜찮습니다. 평공 평공이 거의 되긴 하는데? 궁평 궁평이나 평평공이나 약간 되긴 하는데 느낌이 있다. 근데 딜량이 조이가 좋은데요? 아, 근데 명성 중첩을 많이 못 쌓았다. 아쉽다 이거. 지금 겨우 명성 6 쌓았어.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명성이 없어. 아, 이거는 그 위협 특성 증강체네요. 조이를 끝까지 쓸까? 이거 딜러로 약간 조이를 쓰고 앞라인 동물특공대 가져간다고 치면 루덴? 나쁘지 않은데? 자, 레벨 한번 땡겨주고요. 3코 동물특공대 하나만 찾아볼게요. 하나만 찾아볼게요. 하나만 찾아볼게요. 하나만 찾아볼게요. 하나만 찾아볼게요. 조이 나이스. 리븐까지 나이스. 좋았어. 이득이야. 자, 이러면은 오동물 특공대. 아, 근데 이거 람버스가 너무 상했다. 조이가 쏠쏠하게 딜하는 중. 이게 확실히 생존기가 무조건 있으니까 안 죽는 게 개꿀이네. 그리고 아, 근데 명성중첩을 <laughs> 쌓기가 어려운데? 생각보다? 그 다음에 리븐이 쉴드가 있으니까 리븐한테 약간 가고일이랑 오모구류 주면 될 것 같아. 느낌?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동물 특공대는 뒤집개로 못 만드냐는 아주 좋은 질문이 들어왔는데, 아, 쓸컨지 뒤집개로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이 쓸컨지 뒤집개 나오면은 조이한테 동물 특공대 만들게요. 차라리 거학 조이 갈래. 1코 쓸컨지는 진짜 에바야. 일단은 거학 조이. 와, 나 르블랑 너무 무섭던데. 르블랑이 내가 좀 단일 딜러 쓰면은 르블랑이 진짜 기똥차게 잘 죽이거든. 르블랑 무서워. 루덴 기가 막히게 터지는 중. 명성 중첩이 안 쌓여. <laughs> 조이가 너무 세. 조이가 딜 다 하는 중. 와, 오, 설마, 에헤. 뭔 설마요. 명성 중첩은 체력 증가만 있나는 아주 좋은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LOL 체스점 지지에는 보너스 공격력, 주문력, 최대 체력이라고 하는데, 어? 진짜? 공격력 주문력도 오르네? 아, 뭐 확인 중이야. 다 외웠지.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저 다 외웠어요. 저 이미 사전 테스트 끝났지. 나는 치사하게 옆 컴퓨터에 LOL체스 GG 켜놔가지고 막 확인을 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근데 이게 끝날 때까지 지속이니까 좋은 거지. 이게 명성은 끝까지 쌓이잖아. 동물특공대 한 번 가면 끝까지 가야 되는 거야. 깐부야 깐부. 의리업계에 배신한다? 그러면 이제 죽는 거지 그냥. BF 그만 나. 조이 나이스. 슬큰지 하나만. 일단 알리 써요. 레벨업 한번 땡겨주고. 이러면은 3 익살꾼으로 야무지게 회피가 쌉 가능하다. 떼불막 만들었네. 아, 이거 동물특공대 약간 겹치는 거 화가 나는데. 오코 영웅? 아, 근데 나는 동물특공대 가고 있어가지고 그냥 동물특공대 미포가 증강체 뜨는 게 가장 좋은데. 아, 원래 내가 말이 느려요. 혹시 오해하시는데 제가 막 원래 말이 느립니다. 조이 궁극기 따꼼하게 들어가는 중. 조이가 동물특공대가 아니라 아쉬울 뿐. 아, 이거 먹어? 미포 없고 매번 3번 싸울 때마다 15골 넣었는데 미포 먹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완성됐죠? 쌍, 쌍. 완성됐습니다. 드디어 플레 증강체 7 동물특공대가 완성이 됐어요. 이거 구리면은 신고해도 돼요. 솔직히 이거는. 이 공격력과 주문력이 어마어마하게 늘었거든요. 그럼 쉴드도 늘었습니다. 예? 그러면은 사일러스도 피음량이 올라갔고요. 아, 근데 동물특공대 시너지 만들어서 아무리 봐도 조이 넣는 게 베스트인 것 같은데. 마 땅땅땅빵 땅땅땅빵 아야. 근데 제드가 결투가 시너지랑 해커랑 같이 터지긴 함. 밤끝 놓고 제드 약간 서브 딜러로 활용하면서 제드가 나을지도? 아니, 일단은 시즌 초반의 목표는 최대한 오코 삼성이 목표긴 합니다. 아, 방끝 조이 주기에는 이미 조이가 방끝이 있는 거잖아. 그 저거 익살꾼으로 인해서 방끝 조이를 주는 거는 좀, 그건 좀 용납이 안 되는데 쇼? 동물특공대 인기 왜 저래? 진짜 명성 중점이 겨우 21이 뭐야. 근데 생각보다 많이 쌓았네. 그래도 챙겨. 제발 쓸큰지 하나만 주세요, 제발. 자, 일단 오늘의 날씨는 sunny weather. 이거를 쓰면은 쉴드를 얻네요. 잔나를 쓰면. 레벨 한번 땡겨서 잔나로 쉴드 일단 받아줄까요? 아니야, 난 공격적이야.
제드 쓰자. 공격적으로 가, 공격적으로. 쫄지마, 쫄지마. 다 죽인다는 마인드로 하자. 제드 방금 써버려. 어차피 BF 쓸 데가 없어. 이번 판 쓸큰지 나오면 게임 터짐. 쓸큰지 나와가지고 동물특공대 조이 만드는 순간 게임 터짐. 근데 괜찮긴 한데? 약간 조이가 양념 치고 오케이. 아, 15골드 진짜. 씨. 아, 존나 느낌 없네.
I've trained for this.
아, 왜 이렇게 느낌 없지? 뭔가 찔끔찔끔 주니까 이게 주는 건지 안 주는 건지 모르겠다. 오래 살아야지 저것도 오래 받을 수 있는데 내 생존 소식이 오래 간다는 보장이 지금 좀 없긴 해. 미포 주머니에서 돈 훔쳐. 어머니 지갑 손대지 말라 했죠? 보이가 희망이다. 화이팅. 아, 동물특공대! 야, 바로 만들어! 이 게임 모른다. 자, 이러면 한번 까주고 오모그. 아, 쇼진조이. 아니야. 진짜 탱커 있어야 돼. 내가 봤을 때 내 앞라인이 진짜 버러지야, 버러지. 사일러스 의미 없죠. 사일러스 버리지. 이러면은 조합 좀 야무지게 짠 듯? 쪼이만 삼성 찍으면은 겁나 맛있을 듯? 그렇지, 그렇지! 쪼이 딜 미쳤고. <gasps> 와, 뭐 조이 왜 이렇게 세? 3150 데미지 뭐야? 아, 이렇게 강했어? 근데 얘는 카시오페아 같이 틱당 데미지라 셀만하긴 해. 근데 명성 중첩을 이제 많이 싸울 수 있는 게 핵심이죠. 조이가 막타를 치잖아. 내 막타를 다 뺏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막타 싸우면서 그냥 복사돼, 복사돼. 이거다! 야, 이거 본섭에 나오면 개사기. 이거 개사기 아닐 수가 없어, 진짜. 개사기는 본섭에 넘어오지 않습니다, 파동씨. 역시 뭘 좀 아시네. 앞라인만 강화되면 되는데, 진짜. 아, 이거 루덴에다가 블루 조이라서 고학 조이랑 딜 미치긴 해. 지금 무조건 명성중첩이 쌓일 수밖에 없잖아, 킬하면은 이거. 무조건 킬이잖아, 이거. 다 동물특공대잖아. 와, 이거 진짜. 자, 만난 것들 맞춰. 막타 좀 맛있게 칠게요. 막타 칠게요. 야, 람머스가 해커 타고 오는 거 실화냐? 응. 야, 조이 아까 익살권으로 넘어가면서 또 맞은 것 같은데. 하하, 명성 49선택 주문력 210. 좋아요. 침장 먹어야지. 우승할 거면 침장이 맞긴 해. 레벨업해. 누누 은근히 커. 누누 마스코트도 켜져. 그러면은 응원을 해줄 수 있어, 같이.
심장 나이스. 조이야. 누누 체력 1500 넘지? 그러면 조이가 궁 쓰면 무조건 죽는다는 뜻이야? 좋은데요, 동물특공대? 죄송하지만 뭐 오코value 그냥 다 씹어 먹어버렸는데요? 아, 나이스.
Bunny's got a kick.
우르곳 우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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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곳. 이게 또 우르곳이 나름의 CC 걸어지면은 그거 대박이죠. 야, 바이. 이거 지금 죽여야 돼. 지금 죽여야 돼. 얘 점점 세져. 얘 지금 죽여야 돼. 아, 근데 누누가 레오나 궁 같은 거 어그로 끌어주는 거 개사기긴 하다. 얘 그거 터뜨린 거라 너무 세. 지하세계 터뜨린 거라 개세네. 서풍 실력 게임 할게요.
To serve the greater good. Bunny's got a kick.
실력 게임 할게요 하면서 좀 양심은 있게 하고 오케이.
Let's get to work.
실력 게임 할게요. 벨코즈 삼성? 벨코즈 삼성에 조이 죽는 거 아니냐 이거? 와, 익살꾼 미쳤다. 와, 익살꾼으로 살았어. 와, 겨우 살았다. 와, 진짜 죽을 뻔했다.
Violence and violence.
아이. 나 지금 집중하느라 정신이 없어. 일단 여기는 그냥 이길 것 같은데? 벨코즈 타겟팅이 피 가장 많은 애. 그 데미지를 가장 많이 주네. 조이가 딜량 1등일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그래. 야, 생각보다 베인이 세긴 하다. 야, 저렇게 가니까 데미지 좀 나오네요. 동물특공대 우승 가자! 고라파동 동물특공대 우승 가자! 기대 안 하는 중! 고라파동 기대 안 하는 중! 고라파동 기대 안 하는 중! 기대 안 했어 나는. 오케이, 깔끔하게 7동물로 우승하면 되죠. 아, 어떡해, 무서워요.
서풍도 피했는데 이 게임 잘하는 자식? 그 침장 맞췄다. 조이 데미지 익살꾼으로 한 번만 살아봐. 아, 따꼬매요. 아, 근데 나머지 다 녹였다. 그렇지! 익살꾼 한번 세이브해주면서 명성 중첩 그냥 84개 차 주면서 우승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시즌8의 동물특공대다. 야스. 아따보.